안녕하세요. 저는 웰니스를 추구하는 필라테스 강사 강민서입니다. 웰리, 웰니스는 웰빙, 해피니스, 피트니스의 약자인데요. 여러분도 저와 함께 웰니스의 세계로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엄마를 위한 필라테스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지친 육아로 인해서 나만의 시간도 없고 운동할 시간도 부족한 엄마를 위한 필라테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두 다리를 구부린 상태에서 한쪽 다리는 옆으로 넓혀주시고요. 이때 골반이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면 안 돼요. 중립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가슴은 활짝 열어주시면 되는데 이 상태에서 제일 주의해야 될 점이 중심을 잘 잡아주셔야 되세요. 숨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옆으로 옆구리 늘려주시고 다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수축해 주실게요. 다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옆으로 이완, 다시 내쉬면서 열 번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호흡은 마시고 내쉬고 이렇게 반복하셔도 돼요. 일곱, 여덟, 아홉. 이때 옆구리가 최대한 늘어나는 느낌, 다시 수축, 천천히 제자리. 반대쪽 진행할게요. 골반 잘 잡아주시고 옆으로 활짝. 이때 어깨가 웅크려지거나 아니면은 어깨가 너무 과도하게 펴지시면 안 되고 복부에 힘 주셔서 모든 위치가 중립을 유지하셔야 돼요. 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내려갔다가 다시 둘, 길게 반대쪽 옆구리도 늘어나는 느낌으로 넷, 다섯, 여섯, 일곱, 복부를 조여주는 느낌이 가장 중요하세요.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 네, 첫 번째 동작에 이어서 두 번째 동작은 어깨와 허리를 이완해 줄 수 있는 동작을 하겠습니다. 아이를 이제 돌보다 보시면 어깨를 많이 이렇게 굽히고 있는 현상들이 있는데요. 이때 어깨를 많이 굽히게 되면 승모근이라는 목 근육도 단축이 되고 그리고 거북목을 유발할 수밖에 없으세요. 그래서 지금 동작을 통해서 어깨도 쫙 펴고 허리의 통증도 감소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밴드를 양쪽으로 잡아주시는데 이때 길이는 어깨 넓이? 근데 어깨 넓이보다 좀 더 넓게, 왜냐하면 어깨보다 좁게 하시는 경우에 아무리 밴드여도 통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 초보자 분들은 어깨 정도로 밴드를 잡아주시는 게 좋으세요. 이때 편안하게 바닥에 앉아주시고 골반 넓이로 무릎은 세우신 상태로 앉아주셔서 준비하시면 되세요. 밴드는 어깨 넓이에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쭉 뒤로 회전. 이때 옆으로 가슴을 열어주는 느낌. 네, 목까지 쭉 이완해 주시고 이 상태에서 두 팔을 옆으로 여-, 열어주세요. 열어주실 때 팔 바깥쪽에 느낌이 오셔야 되고 다시 모으면서 턱 당기고 밴드를 끌고 와서 등을 쭉 동그랗게 이완해 주세요. 다시 숨 마시고 내쉬면서 크게 기지개 편다는 느낌으로 뒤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옆으로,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등까지 이완. 반복하겠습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셋, 다시 넷. 넘어갈 때는 어깨가 위로 으쓱 하고 천천히 뒤로 갈 때는 어깨가 밑으로 하강되는 느낌으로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다시 호흡과 함께 마시고 내쉬면서 어깨 크게 회전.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팔 옆으로 마시고 다시 내쉬면서 일곱, 일곱. 천천히 호흡과 함께 쭉 늘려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두 번째 동작 모두 육아로 지친 엄마들에게 꼭 필요한 동작입니다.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두 번째 동작 모두 팔 회에서 십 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필라테스 강사 강민서였습니다.
컷, 오케이, 좋습니다.
아휴.